영상이 다소 지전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지전 조심. 안녕하세요, 또상또입니다. 오늘 만나볼 친구는 흉몽귀입니다. 흉몽귀는 악몽의 근원 이 층에 출현하는 공중 몬스터입니다. 수식기 옆에 있던 보스 몬스터 보셨죠? 그 친구가 흉몽귀입니다. 몬스터 조합으로는 용암개, 기수산, 그리고 수식기가 함께 등장하며 이제는 마진이 저렴해진 단문천왕 신발도 드랍합니다. 수식기가 함께 등장하기 때문에 예의가 나와줘서 좋은 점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흉몽귀가 드랍하는 악몽의 인장이 한 천육백만 합니다. 이게 시간당 몇 개 나와주냐, 이게 상제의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보스몹답게 무적 스킬이 있는데 이건 소환수 몬스터를 잡아주면 금방 풀립니다. 어느정도 스펙이 올라오셨던 분이라면 몬스터 자체가 속성 방패를 키던 뭘 하던 크게 부담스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 주몽천왕 화력 앞에는 그저 바람 앞에 촛불입니다. 자, 한동안 정화 때문에 사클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인녀 정화랑 통합 debuff Q를 사용했고요. 상제는 총 팔천오백육십만이 나왔습니다. 경험치도 이억 삼천으로 준수하게 나와줬는데요. 경쟁자 없이 혼자 몰아잡다 보니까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악몽의 정수 한 개가 나와준 게 팔천 이상 하는 좋은 상제에 영향을 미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악몽의 정수가 하나 이상 나와준다면 또 좋은 몬스터, 좋은 사냥터로 자리 잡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시간에는 태초의 군기 한번 잡아보면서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